<laughs>
겐지한테 물려요.
자리야 불타요. 자리야 불타요. 자리야 불타요.
둠피, 둠피 개피? 둠피 우리 뒤에. 개피, 개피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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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잡았어, 잡았어.
궁극기가 준비됐지요.
누구 나갔다. 누구 디코 나갔다. 신가 나갔다. 신가. 들어왔다.
아닌데요? <laughs> 아닌데요?
아닌가?
<laughs> 나 막 보내버려, 막.
아니, 간 줄 알고. 아쉬웠어.
아, 저 튕겼어요.
아쉬워서.
뭔가
부조화, 맥크리 부조화, 겐지 부조화.
저 케어 한 번만 가능한가?
궁 쓰려는 것 같은데? 나이스.
초월이네요. 아, 맥클리 나왔다.
나이스 초월.
켄트 개피인데. 아이고.
자리야 물어, 자리야 물어.
나이스.
아타카, 아타카.
뒤에 맥크리.
자리 개피, 나이스.
드랍 컷,
예?
맥 개피, 컷. 후보 죽는데?
누구지? 호구. 호구 죽었다.
아, 저희 그룹 아니에요.
제 호그 없는 동안 제 밥이 1인분 해줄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가릿, 가릿.
이제 나노 겐지 오지 않을까요?
Heal ban, heal ban.
좀 도망가야 돼.
난 도망갈게요. 난 도망갈게요.
아, 쏠렸어.
겐지 개피, 겐지 컷. 저도 개피, 저도 컷.
그래, 내
라인 해봐요. 라인 부조화.
잡았어요.
나이스, 나이스.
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.
피해야지.
돼지가 도대체 뭘 하길래 저리 혼나고 있어?
맥크리 계속 잡아줬어요. 나 죽겠다.
트레 나왔어요.
트레 개피. 트레 역행 빠졌어요.
나이스 야타컷.
아타컷.
오, 뒤에 둠피.
둔피.
만만니님 다리 중간에 틈 사이로 오면 힐 드릴게요.
도망갔어, 도망갔어.
아이고, 이런.
아니요, 아니요.
라인 던졌어, 라인 던졌어. <laughs>
감사해요.
아나카, 아나카.
개핀데.
아, 둔피 불안하다, 야, 너. 아, 안 돼, 둔피야.
너무 욕심이 컸어요.
자리야 컷, 자리야 컷.
죽으셨어요?
어, 나도 욕심 부릴 뻔했다, 야. 뒤에 트레 물어요.
네.
네.
나 고요한 눈동자에
트레 컷이에요, 트레 컷이에요, 일단.
와, 초월.
나비처럼 날아.
라인 개피.
라인 리얼 필인데?
야타컷, 야타컷.
나이스.
뒤에 둔피.
아, 아파. 힐 좀.
밥스, 밥스.
아나컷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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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보여, 안 보여.
에코, 하늘의 에코.
에코 필.
나이스.
이겼다.
에코 필, 에코 필 타고, 에코, 에코, 에코 컷.
뚜샤, 뚜시.
왜 디금이지?